우리가 기도한 것처럼 금요일, 토요일 당회 수련회가 있습니다. 이 당회 수련회에서 내년도의 방향이 확정이 됩니다. 누구의 뜻이 아니고 주님의 뜻이 설 수 있도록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이 당회 수련회에 성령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일 날 바자회에 있는 거 잘 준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10월 9일 날 우리 첫 번째 이제 컨퍼런스가 우리 교회에서 있게 됩니다. 여러분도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는 우리 교회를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나눌 수 있겠습니까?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주변의 목회자들, 여러분을 키워준 선배 목사님들은 대부분 은퇴하셨을 거고, 여러분이 마음으로 사랑하고 기대하고 있는 전도사님들이 지금 목사님이 되셨다면 그분들이 지금 한창 뭔가 일을 할 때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껍데기 키우느라고 알맹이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에 오는 목회자들은 정말 목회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런 사람들이 지금 40명 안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보다 10배도 큰 교회, 우리 교회보다 예배당과 역사가 <laughs> 한량없이 많고 큰 교회 목사님들이 지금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예배당도 짓고 시설도 다 갖추었지만은 지금 뭔가가 지금 안 맞는 거예요, 박자가. 그래서 지금 교육에서 이 출구 찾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의식이 있는 목사님들이 오시는 겁니다. 귀한 사람들이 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교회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에 오시나? 그럴 사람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작게 여기고 우리에게 주신 일들에 대해서 소홀히 생각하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기도도 하시면서 또 좋은 목회자들을 초청해 주시는 일에 분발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5문, 제가 문제를 읽겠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으며 라는 말로 당신은 무엇을 고백하는 것입니까?
36문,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은 당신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네, 지난 주일날 여러분이 들으셨던 메시지를 간결하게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100% 참 하나님, 100% 참 인간, 100% 무죄하심. 이 세 가지 조건은 중보자의 조건입니다. 하나님과 죄인을 연결할 수 있는 다리의 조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다리가 세 가지가 꼭 있어야 됩니다. 예. 조그만 다리든 큰 다리든 서해대교든 한강 잠수교든 상관없이 다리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이쪽 언덕에 확실히 붙어야 되고 저쪽 언덕에 확실히 연결돼야 하고 두 번째는 튼튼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로서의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방식의 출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한 방식의 출생을 하신 이유가 특별한 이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고, 특별한 자격을 갖추셔야 하는 이유는 특별한 미션이 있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습니다. 그가 인간 아버지의 생명으로 잉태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잉태되신 이유는 100% 무죄하심을 확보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신 이유는 다시 말해 그 씨가 요셉의 씨가 아니고 성령이신 이유가 뭐냐면, 그래야 아담의 죄로부터 전가되는 그 죄의 오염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가 예수님의 한 인격 속에 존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래야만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에 빠진 우리 사이를 연결할 다리 중보자가 되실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잉태되는 순간부터 아담의 죄악에 참여하는 우리를 구하기 위한 중보자로서의 행보를 시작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주의 첫 사역이셨습니다. 이 사건이 없다면, 만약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시는 일이 없다면 십자가는 그냥 사형수의 죽음일 뿐입니다. 죽음은 한 인간이 가는 마지막 과정이 불과합니다.
이 첫 사역 때문에 첫 단추가 꼬여지듯이 우리의 구원 사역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없다면 십자가도 죽음도 장사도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고 아무런 의미도 없는 일이 되고 맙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 그렇게 창피하게, 그렇게 구차하게, 그렇게 겸손하게 찾아오셨는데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심을 예배 시간마다 고백하는 나는 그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개발해가고 있는가? 날마다 다가와서 사랑으로 바라보는 주인에게는 관심도 없고 던져주는 먹이만을 물고 도망치는 정없는 어항 속 청거북 같지는 않는가? 메시지에 반응하기. 1번, 예수님의 성령 잉태와 동정녀 탄생에 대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죠? 신화. 여러분, 그 위인을 높이기 위해서 신화화하는 일은 참 많이 있어요. 박수현 집사님, 조상님이 알에서 깨어난 걸 알고 계시는지 알아요. 박 씨는 특별한 성씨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특별한 걸 보이기 위해서 알에서 사람으로 태어나는 건 평범해. 너무 specially 태어나요. 그보다 더한 거 우리 모두가 다 곰하고 호랭이하고 남자가 되고 여자가 돼서 둘이 결혼해서 만들어낸 단군의 후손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으며 아주 우리 민족이 대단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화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리스천마저도 이 말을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해요. 사람들에게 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비웃잖아요. 일단 비웃어요. 미친 사람들. 어떻게 정자와 난자가 결합함이 없이 수정이 되냐? 그런 거죠. 예. 마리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처녀가 배가 점점 점점 불러와요. 근데 요셉은 자기 씨가 아니라고 그래요. 그걸 어떻게 해명하죠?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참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만 믿으면 됐지, 나는 설마 처녀가 아기를 낳았다 안 믿는다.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건 복음의 모퉁이 돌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십자가와 부활까지 이어지는 구원의 다리 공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에게 성령 잉태와 동정녀 탄생을 믿는 것은 왜 그렇게 중요하냐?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이 일이 벌어지지 않았다면 우리 복음이 설 터전이 없어져 버립니다. 이건 복음의 모퉁이 돌이 되는 사건입니다. 왜 복음의 모퉁이 돌이 되냐? 성령 잉태되지 않으셨으면 예수님은 100% 하나님이 되는 것과 100% 무죄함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처녀에게서는 사람일 뿐입니다. 100% 인간은 되는데 100% 무죄함과 100% 하나님 되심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만약에 처녀에게 나지 않으셨으면 마리아로부터 핏줄, 우리 이 몸을 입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100% 하나님이고 100% 무죄하긴 하지만 죽을 수가 없어요. 사람이라야 죽잖아요. 죽을 수가 없으면 그는 구세주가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 열매를 먹는 날은 반드시 죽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죽었거든요. 죽음이 왔거든요. 그 죽음을 제거하려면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돼요. 그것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제사 제도로 예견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이죠. 그런 점에서 크리스천에게 성령 잉태와 동정녀 탄생을 고백하는 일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거 참 불편하네. 그 처녀가 아기를 낳았다고 말하는 게 자존심도 상하고, 꼭 그 로마 신화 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을 신격화, 신화화하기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것을 불편하게 생각했던 사람은 이 근자에 생물학이 나오고 다윈의 종의 기원이 나오면서부터 과학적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이 가신 이후에 서기 200년에 벌써 아리우스 같은 사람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그렇게 말했지만, 또 도세티스 같은 사람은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고 사람처럼 보일 뿐 허상이었지 사람은 아니다. 왜 그렇게 그걸 반대를 했죠? 이들은 다 헬라의 그리스 철학의 영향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스 철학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건 다 선하고 눈에 보이는 건 다 악해요. 얼핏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눈에 보이는 건 다 처음엔 좋지만 조금 있으면 깨지고 무너지고 쓰레기통에 가잖아요. 이 몸도 점점 점점 망가지다 어느 날 그냥 없어지잖아요. 예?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오래가 정의, 사랑, 신. 그래서 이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선하고 눈에 보이는 것은 악한데 어떻게 악한 육체를 눈에 보이지 않는 선한 신이 그 안에 들어갈 수 있겠냐? 이게 말이 안 된다. 그것이 예수님의 참신인 걸 부정하거나 예수님 참 인간인 걸 부정하는 대로 가는 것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3번 예수님의 인간 되심과 우리의 인간됨을 비교할 때 두 가지가 다릅니다. 뭐가 다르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셔요. 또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여전히. 하나님 되심을 하늘에 반납하고 사람으로 온 것이 아니고 그가 태어났을 때도 여전히 하나님이셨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여전히 하나님이셨고 그리고 부활하실 때도 여전히 하나님이셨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예수님의 가장 큰 차이 두 가지. 여전히 하나님이시고 여전히 죄가 없으시다. 그 두 가지를 우리가 잊어버리면 복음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네 번째, 예수님이 꼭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마리아에게 나셔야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무엇이라고 했죠? 그렇죠. 죄의 전가를 차단해야 되기 때문에. 죄의 전가가 차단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으로 잉태된 이유는 두 가지예요. 참 하나님 되심을 유지하고, 두 번째, 죄. 100% 무죄 상태를 확보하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마리아에게 나셔야 했던 이유는 뭐죠? 참 인간이 되셔야 했기 때문에. 왜 그러냐? 이 세 가지 요소가 바로 중보자의 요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누가 저한테 그 동영상 하나를 보내왔는데 지난주에 내가 얘기한 것 같기도 하고, 스페인의 한 성당, 아주 유서 깊은 성당에 예수님의 그 이렇게 저 면박이죠. 장사 지낼 때 얼굴에 덮는 그 시체, 얼굴 싼 수건이 보존되어 있었는데 그거를 과학자들이 가져다가 그 혈흔을 다시 이렇게 조사를 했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보통 사람은 염색체가 몇 개죠? 23개, 23개, 46개입니다. 23쌍입니다. XY 염색체가. 아버지로부터 23개, 어머니로부터 23개, 46개. 근데 예수님의 염색체가 23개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혈액형이 뭐냐면 AB형이래요. 거의 그렇게 써 있어요. <laughs> 이건 그냥 전해 내려오는 떠돌아다니는 얘기가 아니고 어느 사이언스 잡지에 실린 이야기예요. 오래되지 않은 얘기인데 나는 그것을 큰 무게를 두고 여러분에게 믿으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우린 그냥 말씀하셨으니까 믿는 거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기에 비로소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예. 예수님은 참 하나님, 참 인간, 참 의인 세 가지 요소를 가지셨다. 5번. 나는 그렇게 내게 다가오신 예수님께 어떤 관계로 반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어정쩡한 관계를 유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며라는 고백에 대한 어정쩡함과 똑같아요. 이게 사실일까? 이런 거죠. 우리가 다음 주에 다루게 되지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 그 말을 왜 고백할까요? 사실 예수님을 잡아 죽인 것은 빌라도가 아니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로마 병사가 박아버렸고 유대주의자들이 죽여달라고 그렇게 아우성쳐서 죽여준 거 아니에요. 죽으라고 내준 거 아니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그 말을 넣었을까? 우리 번역이 빌라도에 의하여 고난을 받은 것처럼 우리 고백해요. 근데 원래 원문은 under Pilatus, 빌라도의 치하에서 뭘 말하자는 거죠? 연대를 말해요. 연대. 많은 사람은 예수님을 호구다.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없고 그런 사건은 없다. 그런 일이 어떻게 있냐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게 언제 일어난 일이냐고요? 전 세계 역사가 기록하고 있는 로마 총독 빌라도 때에 일어난 일이다. 그런 역사성하고 두 번째, 전 세계의 가장 최고 법정이 어디냐면 로마 법정이에요. 로마 사람들은 법치주의예요. 나중에 썩어가지고 그 법이 다 무색해지긴 했지만은 로마 동판법이 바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법에 어쩌면 근본 프레임을 준 법이라고요. 그러니까 로마 총독이 지금 판결한 것은 세상 법정 중에서 가장 높은 법정이 심판한 겁니다. 무죄. 죽일 죄가 없다.
그 두 가지를 얘기하기 위해서 우리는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에이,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에이, 이런 말은 그렇게 본질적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만 전달하면 됐지 이 얘기를 왜 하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지 않았으면 우리 국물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와 요셉의 자식으로 태어났다면 그냥 위인일 뿐입니다. 아, 괜찮게 참 힘들게 사셨구나 그분이. 그건 끝납니다. 우리 굳이 못 됩니다. 그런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정쩡한 관계 갖는 이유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 마음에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그렇게 수치스럽게, 그렇게 당혹스럽게 우리에게 찾아오셨는데 우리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오실 필요까지 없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이, 뭐 그렇게까지 그렇게 식이나 동정녀 식이나 그냥 시집가서 왔으면 좋았는데. 엄마가 화상으로 일그러진 얼굴을 가지고 있을 때 딸이 한평생 그 엄마가 부끄러워서 우리 엄마가 아니라고 말하다가 그 엄마가 자기를 살리기 위해서 불 속에서 건져내기 위해 얼굴이 탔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뭐 그때부터 엄마의 사랑을 알았다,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죠. 우리가 예수님께 대해서 꼭 그런 모습 같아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그러한 인간적으로 말하면 수치와 모독과 망신을 다 감내하시며 우리에게 와서 손을 내미셨는데 우리는 조금만 손해, 조금만 불편함, 조금만 모독감만 있으면 고개를 흔드는 우리의 어정쩡한 관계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건은 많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아니 성경에서 가장 슬픈 귀절을 저보고 말하라 그러면 요한복음 1장 11절입니다. 왜 요한복음 1장 11절이 가장 슬픈 귀절이죠? 요한복음 1장은 세 가지 11절까지 세 가지 얘기를 합니다. 1장 1절부터 12절까지. 첫째는 예수님은 인간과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셨다.
두 번째, 그분이 어둠에 빠진, 죄의 어둠에 빠진 우리를 건지기에 오신 빛이시다. 빛으로 오셨다. 근데 그를 몰라볼까 봐 요한이 이분이 바로 그분이시다라고 증거까지 했다. 근데 요한복음 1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말도 안 돼, 말도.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왕이, 예? 나사렛에서 뭔 선한 게 나올 수 있겠어? 나사렛. 그렇게 한 거고, 다음 주에 또 들으시게 되겠지만 지금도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돌아오기 어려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십자가에 죽은 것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참수형을 당하셨다면 유대인들이 다 잘 돌아올 수 있어요. 십자가에 죽은 게 왜 그렇게 힘드냐고요? 어떻게 하나님의 메시아가 저주를 받을 수 있냐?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안 믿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자기 땅에 온, 자기 땅에 다가오신 그 예수를 이상한 모양으로 왔다고, 수치스럽게 왔다고, 괴팍하게 왔다고 거절했어요. 얼마나 많은 날 우리는 우리 마음에 들게 다가오실 때는 은혜 받았다고 말하고, 내게 부담스럽게 다가올 때는 예수님은 그런 분일 리가 없다고 말하고 이렇게 하는지 모릅니다. 어정쩡한 주님과의 관계를 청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나를 위해 인간이 되셨다. 그러기 위해 그렇게 당혹스럽고 수치스럽게 오셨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 기도하고 끝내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그렇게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향해 합당한 사랑과 반응으로 어정쩡한 관계를 청산해버리고 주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 속에 자라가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주님,